안녕하세요. 낭만농부 현서방이에요. 오늘은 가족들이 낭만농장에 방문해서 낭만농장 구경도 시켜드리고 고기도 구워 먹고 라면도 끓이고 오징어도 구워 먹었네요. 모두 함께 모여서 의자도 펴고 테이블 세팅도 하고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소리 나는 고기를 보니 가족들이 겁나 좋아했어요. 라면은 밖에서 끓이니 더 맛있고 오징어는 불맛이 가득해서 최고였어요. 가족들이 서로 도와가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평소에는 바쁘게 살지만 오늘만큼은 모두 모여서 자연 속에서 먹고 웃고 정말 소소하지만 행복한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낭만농장에서 가족과 함께 보내는 이런 시간이 작은 행복의 순간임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요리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만들지 기대되네요. 낭만농부 현서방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